얼굴에 있는 이런 본들도 좀 하이드를 좀 시켜줘야 돼요.
네.
지금 머리에서 하이드 이렇게 했으니까 얘네들은 이제 하이드에서 안 나오게. 그래서 이제 마지막 대충 지금 거의 나왔어요.
네.
이제는 좀 더 지금 키 포즈로 그냥 나열한 그냥 단계니까 좀 맺고 끊는 거를 확실하게 표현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같은 경우는 와서 키 포즈를 나열했다고 하는데 이런 부분들은
네.
너무 갑작스럽다는 거죠. 여기에서 웅 떨어져서 꽝 떨어지는 건 맞는데 이거보다는 조금 더 한 칸이라도 좀 떼어내서 꽝 털썩.
네.
자, 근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아직은 키 포즈 단계인데
네.
이건지 이건지 사실 근데 이거 같은 포즈죠? 같은 포즈로 해도 될 정도로 거의 비슷하잖아요. 그죠?
네.
그죠? 이 정도는 사실 디테일에서나 나올 법한, 그죠? 변화죠.
네.
그러니까 아직은 키 포즈 단계니까 이렇게 딱 해놓고 그냥 얘는 홀딩은 좀 더 충분히 이렇게 줘서 요렇게 해서 일단 키 포즈까지 제작을 해야지.
네.
자, 어때요? 쓰러지고, 자, 쓰러진 다음에 이제 여기서 TCB는 잠깐 이렇게 꺼준다면 딱 해주면 눈에 잘 들어오죠.
네.
마지막에 딱. 그리고 자, 이건 이제 복귀 구간 좀 다듬었으니까 다시 앞부분으로 가서, 자, 뭔가가 때리려고 했다가
이렇게 한 거야?
맞네.
맞는 거는 알겠는데 이 타이밍은 알겠는데 여기가 너무 급해요.
네. 네.
거의 그냥 frame by frame 수준이라고 봐도 맞죠?
네.
그치, FPS.
뭔가 앞부분에서 나 너 때리려고 나갈 거야 하다가 맞는 거니까 한 이 정도의 타이밍은 좀 있어줘야 되겠죠?
네. 네.
혼자서?
이제 보이잖아요.
네.
Alt T.
그러니까 여기가 너무 번개처럼 가니까는 도대체 앞부분에 벌써 한 5프레임 안쪽에서 이미 많은 걸 했어. 눈에 안 들어와요.
Alt T 누르면
네. 음.
자, 그러면 이제 앞부분, 저 뒷부분 자, 쓰러지고 난 다음에 자, 홀딩 충분히 주게 되면은 우선 지금 디테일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하면서 봐야 될 게 뭐냐면 포즈의 정확성을 일단 봐야죠.
네. 네.
그리고 이런 움직임들이 눈에 잘 들어와야 돼. 얘는 지금 사실 여기 131에서 끝났잖아요.
네.
그럼 131에서 이렇게 보면은 어때요? 죽어 있는 게 눈에 들어오나요? 바로 끝났죠.
네, 바로 끝났어요.
그러니까 눈에 안 들어와.
네.
그래서 얘가 만약에 나라면 죽고 나서 속으로 하나 둘 셋 하고 감독이 컷 하는 거야.
네.
그 홀딩의 기간은 그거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네.
쾅. 사실 이것도 길면 더 길 수도 있겠죠.
네.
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쓰러진 다음에 하나 둘 셋 어때요? 하나 둘 셋 딱 맞죠?
네.
자, 맞고. 자, 그럼 이제는 조금 더
아예 그냥 앞으로 가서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자, 어떤 거를 해볼 거냐면,
네.
이거 전체 타격의
어떤 거를 봐야 되냐면, 맞고 나서 지금 얘가 자기의 그 의지와 상관없는 스텝이 나오죠.
무기의 오버슛이 되게 적은,
네.
그러니까 무기가
휘청거리면서 나오는 스텝이잖아요.
딱
네.
그죠?
때
근데 그 스텝을 하는 그 과정이 납득이 돼야 돼.
네.
오버슛이 무기가 딱 멈추잖아요.
얘 지금 맞아가지고 이만큼까지 몸이 균형이 무너졌어요.
네.
이렇게
그러면서 이제 뒤로 가겠죠.
가야 되는데
네.
뒤로 가는데 뒤로 가면서 스텝이 나와야 되겠죠.
제어하는 게 너무 빠르다는
네.
근데 얘가 지금 뒤로 안 가면 스텝이 나와요.
네.
반대로 타이밍을 늘리거나
여기가 그렇죠. 제자리에서 돌죠.
타이밍 금방 있는
네.
돌았지만 이미 돌면서 더 뒤로 나가야 되는 상황이겠죠.
타이밍만
이렇게 뒤로 나가면서 뒤로 가겠죠.
타이밍이 또 늘어지면은
네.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보다 더 가겠죠.
네.
근데 무거운 야동이나 이런 연속성이 나오면 안 되죠.
발은 뭐 이건 발가락은 나중에 좀 저기 짜잘한 것들은 하시고, 자, 요 정도까지 갈 거란 말이에요.
네.
지금 그 래퍼 자체가 이 view에서 볼 수가 없잖아요.
복귀할 때
네.
그러니까는 앞에서 봤을 때 이렇게 움직인다고 지금 보였기 때문에 이거밖에 안 잡은 거예요.
무기 들어올릴 때가
좀 가벼운 것 같아.
그러니까 이 공간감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몸의 반응이 좀
자, 그럼 이렇게까지 가겠죠.
무게가 안 느껴지네.
뭔가
자, 그럼 한 번 더 가네요. 그죠?
네.
그럼 여기서 많이 바뀌었죠.
저거 이렇게 무기가 갑자기 확 이렇게 도는 것도 궤도 수정하거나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이게 새롭게 추가된, 수정된 발 위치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진행이 안 돼.
이렇게 돼버리니까
네.
갑자기 무기가 가벼워져서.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 정도는 좀 이렇게 잡아주고, 컴은 한 번 더 뒤로 가겠죠.
네.
안 짜져 가벼운 게.
자, 이때도 이제
이타 홀딩을 좀 더 늘리면
한 요 정도는
헤어 카메라 다 있어가지고
이제 몸이 또 반대로 또 돌 거니까 살짝 돌려주면서 뒤로 좀 더 가겠죠.
타이밍이 너무 빨라서
네.
자, 발은 계속 밀려 있죠.
네.
자, 복사를 해가지고 해결을 할 수 있겠지만 너무 거리가 많이 이제 벌어진 경우에는 자, 스냅샷을 써서 레이어를 써서 5769니까 레이어를 써가지고 위치를 다시
유명한 3타도 이거 타이밍 좀 더 늘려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저거는 선생님이 빠르게 알아서 아니 살짝 비슷하게
69.
보정을 해주면 되겠죠.
이게 지금 저거 지금 3타 수정, 3타 이게 멸치는 수정한 건데 원래는 저거 1, 2타밖에 못 밀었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발 위치 대략 잡아주고, 자, 그러면 이제 다리를 갖다 맞췄으니까
선생님이 1, 2타보다는 3타 1, 2타 비슷한 속도로 밀어주는 거라고.
네.
그래요. 이렇게 이건 그냥 이렇게 냅둬도 되겠다.
그럴 때 보면 오히려 1, 2타를 놓치던가 그런 식으로
자, 그래서 이렇게 가면서 자, 저 발 계속 움직이죠.
네.
그러니까 이런 거 잡을 때는 발이 흔들리면 안 돼.
그죠.
같은 위치에 있다 하더라도 커브가 풀려 있으면
저거는 포즈 바꾸는 거
포즈를 바꿔주는 것도
흔들려요. 생각보다 많이 흔들리죠.
네.
같은 위치인데도.
시간이 너무 치고.
네.
그래서 초안 잡을 때는 항상 0으로 잡아줘야 돼요.
아, 근데 정신력이 빨리
네.
그래서 쫙 잡아주고
일단 제 그리고 무기가 되게
여기서 이제 뒤로 넘어가네요.
네.
2타의 사전대기 포즈에서 무기가 되게 이렇게 빨리 올라가는,
자, 뒤로 넘어가는 부분에서는 뭐 이건 무난한 것 같아요.
제 지금 빨리 올라가 이렇게 가잖아요.
아직 초안이니까. 자, 근데 문제는 바닥을 좀 더
그거를 이제 무기 궤도만 밑으로 이렇게 밑으로 좀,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무기의 타격들이 수직 타격이 되더라도
연장시킵시다. 지금 얘가 더 뒤로 더 갈 것 같으니까.
네.
자, 이제는 사이드에서 봐야 되는 게
사전대기에서는 이제 무게 때문에 이렇게 날 끝이 밑으로 내려가 있게 해줘야지 지금보다 더 무게감이 더 잘 표현돼요.
얘가 뒤로 넘어져요. 뒤로 넘어지면서도 계속
생각보다 무게감 늘리는
네, 무기 끝만 내려도
이쪽 방향으로 얘가 이동을 이제 하면서 이렇게 넘어간단 말이죠.
키포즈나 이런 거는 꽤 괜찮은데
네.
근데 넘어가는 거는 있는데 이동하는 게 어딘가에 딱 걸려 있으면 안 되죠.
2타 사전대기 포즈 넘어가는 거가 이렇게 날 이렇게 움직이니까
네.
아니면 뭐 반대로 얘는 넘어가는데 넘어는 가는 회전은 있는데 다시 일로 가.
그 부분을 좀 통일을 하면은 데드를 한번.
그죠?
네.
이건 좀 말이 안 되죠.
네.
자, 지금 그거를 확인해야 돼. 얘가 지금 어때요? 이렇게 넘어가면서 계속 아직까지는 이동이 되는 것 같죠.
네.
자, 이제 몸이 바닥으로 떨어졌죠.
일단 타격
네.
저 그 부분은 저도 좀
떨어진 다음에는 어떻게 될까요?
튕겨요, 위로.
자, 위로만 튕길까요?
여러 번 만져봐야 될 것 같은데 피격 됐을 때의 뭔가
그 뭐냐, 넘어진 방향으로도 밀릴 것 같은데요.
아직 힘이 이쪽으로 계속 전달되고 있잖아요.
딱 맞았을 때
네.
그죠? 이렇게 떨어졌으니까.
빠르게 움직여야 되는 거는 맞는데
우리 공튀기 이거 생각하면 되잖아요.
네.
공이 누가 이쪽으로 밀었어.
네.
전체적인 흐름상으로 봤을 때는 좀 그냥
그러면 떨어져가지고 수직으로만 가지 않고 탕, 탕 하지만 계속
너무 빨리 지나가고 어떻게 보면 약간 실루엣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줄어들어요.
줄어는 들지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도 좀
일정.
계속 이쪽 방향으로 이동을 하면서 얘가 작아지면서 점점점 소멸되는,
제 거에 좀 같은 양상이어가지고 테스트를 해봐야
네.
그죠?
네.
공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네.
그럼 여기 떨어졌어요.
피규어샷은 튀었는데
자, 그러면 컴의 움직임을 봅시다.
안 어울려요.
안 어울린다기보다는 타이밍이 너무 늘어지는
이거는 이렇게 해놓고 컴에다가 스냅샷을 찍으면 더 확실하게 알 수 있어요. 컴이 어떻게 이동하는지.
그럼 그러기 할 때.
어때요? 더 이상 안 가죠.
음,
그러기랑 뭐 피격 됐을 때 타이밍이
네. 안 가고
여기서는 살짝 가는 것처럼 보이다가,
굉장히 빠르고 그러기는 또 이제
다시 돌아가요.
그죠?
네.
다시 돌아가요. 네, 다시 돌아왔어요.
그러기만이 타이밍이 또 길게 늘어져
네.
이 공이 이렇게 갔다가 다시 이렇게 뒤로 오는 것 같은,
있으니까 이거의 밸런스가 약간
네.
컨셉이 이상하다.
이해 갔죠? 어떤 건지.
네.
아니 컨셉은 아니고 타이밍의 문제고
이거예요.
타이밍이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자, 사실 이렇게 떨어진 다음에 그냥 바로 다리 떨어져 가지고 죽진 않아요.
시간적인 문제. 그게 좀 늘어졌는데 이 앞에가 좀 안 어울려. 그래서 이 밸런스 밸런스.
네.
이게 물체의 어떤
피격은 빠른데 그러기는 늘어지니까 좀 부자연스러운 흐름이 부자연스러워.
움직임이라고 한다면 박스가 이렇게 있으면 박스가 이러고
음, 음,
약간 한두 프레임 정도를 피격을 늘려서 거기에 뭐
있다가 이러고 있다가 쓰러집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냉장고라고 치자고요.
타이밍 자체만 늘려서
냉장고.
네.
테스트해봐도 좋을 것 같고 타이밍을 늘린 다음에 이제 몸을 이렇게 뭐 배를 맞았으면은 이렇게 넣고 나서 몸이 딸려오는 팔로우 스루 같은 거, 머리 팔로우 스루 같은 거 정도를 더 넣어봐도 되고
하고 넘어가. 넘어갔다가 넘어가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 이 꼭지점을 기준으로 넘어가죠.
네.
그거 빼면은 저는 팔 이거 스윙도 괜찮고
뜨지도 않죠. 딱 바닥 딱 딛고 가겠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 어디까지 왔죠? 여기까지 온 거죠.
네.
예, 저는 딱 그거
바닥에 딱 닿는
그거 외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긴 되겠네요. 그죠?
손가락 디테일도 좋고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될까요? 그 다음에, 내가 키도 안 주면서 왜 프레임을 옮기고 있냐? 자, 스냅샷을 찍어야 되니까.
마지막에 딱 이렇게 했는데 여기 끝에 이제 탁 하면서
찍었죠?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제는 얘가 축이 되겠죠.
네.
보디빌딩 느낌으로 여기
여기서는 일 다 했잖아요.
네.
이렇게 풀려지는 그런 디테일 있으면은 조금 더 괜찮을 것 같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뜨겠죠.
네.
자, 근데 이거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쪽에 가해지는 힘에 대해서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회전의 값만
알려주면 그냥 편집을 할 텐데.
네. 그렇죠.
약간
생각해서 한 거죠.
네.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여기 이런 거 이렇게 있으면 얘가 이렇게 하고 있다가 어때요?
단순하게 이제 수축만 된다라는 개념이거든요.
밀려요.
밀리죠.
네.
그러니까 막 사로벽 이렇게까지는
그죠? 그거에 대한 표현은 안 한 거죠.
네.
생각하기는 좀 그렇고 그런 식으로 해서 좀 더 디테일을 가져가도 괜찮지 않을까?
근데 아마 처음에 밀렸을 때는 그냥 이렇게 냉장고 밀면은 이렇게 넘어가지만 넘어가면서 이 힘이
그런 생각이
찍어.
작용을 할 거기 때문에 얘가 여기까지는 괜찮지만 한 요 부분 같은 경우부터는 조금 뒤로 밀릴 거예요.
네.
그래서 더 밀려 있는 상태 더 밀리겠죠.
네.
그죠? 이렇게 되면서
예.
딱딱한 거.
두 번째 그룹 때.
이제 마지막에 이제 뭐 이렇게 떨어지고 한 번 더 잔여 움직임이 있겠지만 그건 좀 생략하고
아, 맞아. 두 번째 그룹일 때 이렇게 갑자기 멈췄다가 이렇게
네.
계속 끝까지 여기까지 가서 이런 식으로 운동이 나오겠죠.
네.
자, 그럼 얘도 쓰러져서
다음 거 넘어가.
이거 같은 경우는 얘도 이렇게 스냅샷을 쳐서 마지막에 <laughs> 거의 제자리에 있죠. 냉장고 그냥 이 운동 없이
네.
아니,
그냥 돌아서만 떨어진 것처럼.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직은 초안 단계니까 넘어가서 자, 마지막 홀딩 포즈에서 자, 좀 뒤로 밀어주면 되겠죠.
네.
그러니까 지금은 되게 한산하잖아요.
네.
마치 평일날 고속도로처럼 한산하잖아.
네.
그죠? 그러니까 이런 작업을 해도 이렇게 뜨문뜨문 잡아도 이렇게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뒤로 밀리게끔 이렇게 잡자. 아이고야. 그냥 합시다. 이거 내가 레이어에서 뭐 있니? 아, 저 점만 찍었지.
음,
합치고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잡고 뒤에 주고 이렇게 됐죠.
뭐 거의
자, 그러면은 넘어지면서 프레임이 쾅.
아, 타격이 다 끝났을 때?
자, 그러면 여기서는 컴이 아직 잡고 있기 때문에 이 컴은 그냥 지워주기만 해도 될 거예요.
네. 네.
오른쪽 어깨 말하는
네, 네.
자, 스냅샷은 이제 일 다 했으니까 지우고.
저기 두 번 하고 가.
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넘어가면서 쾅 뒤로 밀리는 거죠.
네.
네.
아직은 뒤로 밀리는 흐름이 깔끔하지는 않지만
네.
탕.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동을 했었어야 되는 거지.
네.
탕.
어?
더 갔죠.
네.
아, 여기 옷깃 끝나고
그러니까 지금 이 포즈도 지금 엉덩이 딱 붙이고 올라갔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얘처럼 만들어야 되는 거지.
최대한 어려운
얘 여기 엉덩이가 뜬 요거
엉덩이가 뜬.
뒤
클릭 안 되네.
네.
요 얘 그죠?
네네.
이거 어때요?
네. 붙어 있어요, 지금.
오른쪽
붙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여기는 뒤로 벌러덩 자빠졌을 때의 그 각도가 있다라는 거예요.
꼬리 2차 작업 해놓으면
그러니까 여기서는
더.
이렇게 들어서 냉장고.
네.
지금 이 박스가 지금 이 냉장고처럼 생각하라고 이렇게 넣은 거예요.
처음에 그 이제
네.
근데 전혀 써먹질 않고 있죠.
네.
뭔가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안 나온 것 같은.
2m.
예.
뭔가
그러니까 떨림 같은 거
그래서 초반에 이게 냉장고 박스를 이렇게 올려준 다음에 이제 거기에 맞춰가지고 팔다리를 자 들어주고,
나는 플랭크 괜찮아 보이는데.
얘는 좀 더 넘어갈 수 있는데 이 정도 넘어가는 거는 그렇게 크게 넘어갈 것 같지는 않은데,
이렇게 이렇게 가는
그래도 몬스터니까 표현을 좀 크게 크게 해줘야 되겠죠.
네.
쭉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은 으짜 하고 이제 떨어지는 거죠.
뭐가 틀 때가 너무 많이 응.
꽝, 탕.
몸을 흔들기.
아니 그게
이 타이밍은 조금 급하네.
샘플 PDF 보신 거예요. 어떻게
그때 갈수록 조금 진동수를 낮추면 될 것 같은데.
타이밍 늘려서
예, 진동수를 이렇게 줄여서.
자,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해야지 이제 키프레임을 초반 타이밍까지 키 포즈 보완하면서 표현을 좀 했다고 할 수가 있는 거죠.
떨리는 게 좀 진짜 진동처럼 떨리는 게 네.
맞고, 자, 맞으면서 나오는 스텝들, 컴의 이동, 움직임들
만약 내 거였으면 1타에서 이번에 말했던 거 해서 이거 예쁠 것 같아.
손 돌리는 거요?
응.
잘 가다가 그죠?
그냥 손가락 꽂는 거야.
이거 걸리고
네. 잠깐만,
꼬아서 어.
발 싱크도 안 맞죠.
네. 아, 이렇게.
그래서 요런 부분까지
어,
지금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잖아.
네.
표현을 하고,
근데 그렇게 해서 한번 꼬아서 이렇게 걷고 2타에서 타이밍 좀 더 준 다음에.
초안을 좀 더 보완을 할게요.
네.
자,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네.
여기.